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능이 있었죠. 수험생의 가족분들 많이 고생이 많으셨다. 우리 수험생들도 고생이 많으셨고 아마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자체는 뭐 지지부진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뭐 시장 흐름 자체는 그 순환매의 이 카탈로그에서 계속 돌아가는 그런 순환매 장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지금의 주도주는 뭐 순환매로 돌아서 반도체 놓고 그 다음에 전력기기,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2차전지, 그 다음 화학, 뭐 다 순환매가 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메인은 이제 저쪽이에요. 반도체 쪽이고 아직까지는 살아있기 때문에 반도체 이걸 좀 잘 봐야 돼요. 이랬든 저랬든 근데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타점을 잡기는 가격 신규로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 내기는 밴드폭이 높기 때문에 그건 차후에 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조정이 좀 들어올 때 우리 공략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순환매가 어느 쪽으로 돌아갈 거냐, 뭐 이거 되게 이제 고민이 세겠죠. 근데 이제 순환매 장성에서는 어떤 그 타점을 잡아야 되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제가 이제 순환매를 돌아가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한 2, 3일 후에는 그 업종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 순환매를 어떻게 보냐, 이제 철저하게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가격에 메리트가 있는 거. 순환매가 돈다 그러면 가장 많이 떨어진 업종이 뭐냐, 가장 많이 못 올라가는 업종이 뭐냐, 이걸 우리가 컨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화장품 관련주였죠. 특히 이제 정통적인 화장품 관련주, 아모레퍼시픽, 이제 이쪽에도 돌아요. 아모레퍼시픽 같은 거는 이제 그동안에 이제 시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이 없었잖아요. 그동안 이제 시장은 반대로 갔잖아요. 그럼 이제 순환매가 끝자리에서는 이런 종목이 돌아요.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활건강 이런 종목은 정말 1년 내내 소외됐었죠. 이런 종목들이 마지막 파이널에 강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점을 잡아야 돼. 왜 그러냐면 최근에 화학주 같은 경우도 움직였죠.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금호석유화학 이런 거 강하게 움직였고 모든 업종이 돌았는데 지금 못 올라가는 업종의 종목은 대형주 중에는 LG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이 아니냐 이렇게 전 보거든요. 그렇게 이제 주가가 순환매가 도는 거죠. 그래서 이 타점을 잡아야 돼. 그 다음에 고려아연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종목도 주가 시세와 지수와 반대로 가는 종목들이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이제 오늘 이제 종가 부분에 2차전지가 막 움직이는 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내일은 2차전지 타겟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G 에너지 솔루션. 이게 이제 top pick이죠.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세 개를 말씀드렸죠. 삼성 SDI, 그 다음에 LNF. 이게 이제 기구 수급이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LNF 같은 경우도 이제 기관들이 이제 수급이 제공한 종목이에요. 오늘 좀 움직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 뭐 한미약품, 뭐 셀트리온은 뭐 제가 주구장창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냥 셀트리온 사갖고 기다리자. 요즘 이런 그 시세를 내요. 횡보하다 갑자기 들어올리는, 그래서 밑에서 물량을 모아야 큰 수익금이 들어올 수 있어. 그래서 물량을 모아가라 라는 것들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그거는 이런 종목을 보기 위해서 물량을 끌고 가야 돼요. 그래서 횡보할 때 물량을 쫙 끌고 가다가 수익금을 늘리는 그런 게임을 해야 되는 게 이번 시즌의 전략인 거죠. 그래서 제가 물량을 모아가다라는 말들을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내가 눈에 얘기했잖아요. 이거. 셀트리온 제약 잘 봐야 된다. 한미약품, 그 다음에 이제 못 올라간 건 종근당. 요거 이제 타점을 잡고 들어가야죠. 이거 바닥에 있잖아요. 이런 것도 들어가요. 유한양행. 이제 순환매의 개념이에요. 이런 것들 우리가 빨리빨리 공부해서 우리가 배워야 돼. 이런 것들. 이제 소외됐잖아. 그러면 움직이겠다. 이걸 딱 빨리 캐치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말씀드리고요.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 바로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시세가. 그러면 기다리면 돼요. 어차피 순환매가 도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 봐야죠. SFA, 이제 가벼운 종목들, 이제 서 있는 종목이에요. SFA, 이쪽 잘 보자라고 그제 말씀드렸고요. 움직임이 있죠. 그 다음에 TLB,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에 신고가 영향이 있는 종목이 안 빠지잖아요. 이게 소부장의 대장이기 때문에요. 잘 가고 있는 종목 중에 소부장의 대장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약바이오 중에 SK바이오팜. 올해 좋다고 얘기했죠. 많이 지금 움직임이 있어요. 신고가 연결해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력 관련주는 산일전기. 잘 봐야 돼요. 데이터 센터 전기 관련주도 이제 눌림목대 공략하는 것도 맞잖아요. 그래서 이쪽도 잘 봐야 되고요. 조금 빠른 걸 좋아한다 그러면 NHN, KCP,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전자결제, STO 이쪽에 움직임이 있어요. 그 다음에 NHN, KCP하고 IT센 글로벌 말씀드렸죠. 이제 경고 딱지가 붙었는데 이제 이 매기가 세게 붙어서 그래요. 이제 매기 쪽이 세게 붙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강하게 움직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급등을 한 종목들은 이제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경고 딱지가 붙었는데 좋아요. 예, 한 번 더 위쪽으로 틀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고요. 화장품 관련주는 또 하나 더 크레시스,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이죠. 이런 것도 소외됐었잖아요. 이런 거 우리가 컨택 잡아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들이에요. 저희 지론은 그래요. 항상 이런 종목을 밑에서 사서 끌고 가는 전략을 쓰면 된다라는 것들이에요. 다 이런 종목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밑에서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최근에 말씀드렸던 신세계나 이마트, 그죠?
신세계 치고 올라가죠. 이제 반대로 보자. 내수 쪽 보자. 신세계. 그 다음에 이마트. 이것도 움직임이 있죠. 이런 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동안 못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들 애들이 순환매로 돌고 간다. 이런 것들 우리가 좀 기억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 다음에 계속 얘기했던 최근 SK케미칼. 예, 움직임이 좋았죠. 그 다음에 SKC, LG, 이노텍 얘들은 그냥 끌고 가자. 이렇게 LG, 이노텍, 삼성전기까지 세 종목은 그냥 1분기까지, 내년 1분기까지 보면 유리기판에 이제 게임 체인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때부터 한 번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들 우리가 기억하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요게 이제 시장의 모습이라. 근데 이제 시장 자체는 3200을 돌파하냐 오더냐 이게 또 박스권 상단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외국인들 포지션 자체가 선물 포지션이 좀 안 좋아요. 얘들이, 예, 외국인들이 이제 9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9월 10일에 만기 이후부터 선물 포지션을 보면 매도세가 여기 보면 선물 매도가 되게 세요. 그러니까 42,000 계약이거든요. 예, 이번 3분기, 4분기 들어와서 현물은 사고 있지만 선물을 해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건 지수가 떨어지면 수익 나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이 4분기 11월, 12월에 조정이 한번 있을 것 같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요즘 이제 최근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누르는 게 현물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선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지수가 떨어지면 선물이 수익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 조정도 우리가 예측하면서 우리가 시장을 봐야 된다라는 것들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현금은 어느 정도 수익 난 거를 챙겨가는 전략이 맞다. 이렇게 좀 보여지기 때문에 현금이 이제 수익이 나는 것들을 조금 조금씩 수익을 챙기세요. 예, 계속 두지 말고요. 왜 그러냐면 얘들은 이제 외국인들은 이제 숏베팅을 좀 많이 해놨어요. 하락적으로 해지를 하고 있다. 그 선물이에요. 오늘 또 선물 한 3천억 정도 매도했죠. 예, 3천억 정도가 매도가 들어왔어요. 이제 좀 줄었네요. 장중에 3천억까지 이 낙폭을 늘리다가 종가 부분에 또 들어 올렸네요. 1,600억에 마감이 됐죠. 근데 이쪽에 해지가 계속 들어와요. 11월 1일부터도 보더라도 선물 쪽 매도 포지션이 매도를 좀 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 5,800계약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10월 1일부터 보면 좀 더 많이 늘었죠. 이거 42,700 계약, 예, 매도세가 들어왔어요. 이거는 저번에 10월 20일부터 얘들은 살짝살짝 매도를 치고 있다. 선물 쪽으로 하방을 살짝 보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센 조정은 아니에요. 조정을 좀 들어와도 뭐 길에 겁먹을 조정은 아니기 때문에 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때 이제 좋은 주식을 사기 위해서 현금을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코멘트 드렸습니다. 자, 이렇듯 시장은 내년까지 strong buy에 좋아요. 어쨌든 좋아요. 단기 조정이 있더라도 조정을 잘 현명하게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했던 그런 종목을, 업종을 선택하고 그런 종목 단위로 우리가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에너지 넣을게요. 결계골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